타미루 타데세 테세마 74158 내추럴입니다. 진짜 과일 한 바구니예요. 과일 한 바구니. 농축 과즙향이 막 올라오죠. 아래에서 이렇게 톡톡톡 치면서 올라오는 그 농축 과즙향, 복합적인 열대과일 같은 농축 과즙향이 가까이 다가왔는데 드라이 플라워 향이 그냥 팍 나는 거예요. 말린 장미라든지 뭐 말린 라벤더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데 모아서 만들어 놓은 그 dry flower tea 있죠. 그런 느낌으로 진짜 굉장히 향긋합니다. 이거 완전히 웬만한 내추럴 게이샤 저리 가라요. 파나마 내추럴 게이샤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굉장히 플로럴해요. 아, 근데 slurping 하는데 미쳤어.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뭔가 지금 나 딱 첫 slurping 한 순간 절에 가면 그런 거 있죠. 그 종 치는 거 있죠. 참선하면서 종 땡 치는 거 있죠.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산미톤이 막 쨍하게 반짝 터지는 그런 느낌도 아닌데 그냥 전반적인 딱 첫 느낌이 그냥 종이 땡 하고 이렇게 울려 퍼지는 느낌입니다. 파장이 짱 하고 퍼지는 느낌이에요. 사람 마음을 평온하게 해주는 파장이 퍼져나간 느낌의 그런 느낌인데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? 근데 그 안에서 뭔가 엄청 달콤하고 엄청 향긋하고, 그러니까 인간이 긍정적으로 느끼는 노트만 위주로 모아놓고 사람 마음을 되게 평온하게 다스려줘요. 약 먹는 느낌이에요 지금 약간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는 파인애플의 달콤함이 베이스에 쫙 깔려있고 복숭아나 오렌지 같은 느낌의 또 다른 이색적인 과일들이 한치의 오차가 없게 딱 쌓여진 느낌. 파인애플, 복숭아, 오렌지의 fruity함, 거기에 향수를 뿌린 것 같은 플로럴함까지. 이거 진짜 로스터분들이라면 구입하셔서 진짜 꼭 한번 볶아보십시오. 종소리가 울려 퍼지는 그 뭔가 울림을 주는 듯한 엄청나게 짜임새 좋은 단맛과 구조감, 흐름, 이런 것들, 균형감. 요거 진짜 맛있어요. 진짜 정숙하게 음미할 수 있는 그런 여운을 주는 커피입니다. 사람을 차분하게 만들어줘요. 한참 막 기껏 흥분해가지고 막 달리고 있다가도 딱 마셨는데 하면서 이렇게 딱 내려앉는 느낌?